일터소명 묵상, 악한 시대에 세월을 아낍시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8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는 느낌이 우리에게 종종 듭니다. 그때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이 시간 관리에 대한 교훈을 주면서 자세히 주의하고 지혜를 발휘해서 세월을 아끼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고 권면합니다. 시간 관리의 중점은 어떻게 하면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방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제대로 인식하는 일이 우선입니다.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어리석은 자라는 책망을 듣게 됩니다. 바울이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이 교훈은 인생의 우선순위를 제대로 세우고 행동하는 사람을 염두에 둔 가르침으로 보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성취해 갑니다. 술 취한 사람이 술의 지배를 받듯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세월을 아끼라 라는 표현은 그리스어로 기회를 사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우리 직업인들이 기회를 살려야 할 부분은 시간 관리나 일정 관리와 같은 시테크를 통해 자기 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방향이 어느 쪽인가, 인생 목적은 무엇인가 분명히 깨달은 사람이 적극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며 삶을 설계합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계획하고 설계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늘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세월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앞날도 인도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다시금 점검하며 시간을 아끼어 성령 충만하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